안녕하세요. 발송배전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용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폴리텍대학교 울산 캠퍼스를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캠퍼스를 방문하기 위해서는 케이티엑스역에서 나오셔가지고 좌측 방향으로 오시면은 이와 같이 리무진 오천오 번 버스가 있습니다. 울산역에서 여덟 시 출발하는 버스를 타고 이동할 예정이며, 어, 목적지인 삼일초등학교까지는 약 오십 분 정도가 걸릴 예정입니다. 울산역에서, 어, 종점인 달천회관 앞까지는 약 한 시간 반 정도가, 어, 걸린다고 합니다. 승차 비용은, 어, 카드로 승차 시 삼천구백 원, 현금 승차 시 사천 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이따 울산 폴리텍대학교를 방문해서, 어, 내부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일초등학교에서 하차해서, 어, 계속 앞으로 한 칠백 미터 정도 가시면은 폴리텍대학교 울산 캠퍼스가 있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울산 캠퍼스의 안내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문 왼, 왼쪽에 위치한 안내도를 살펴보고 계신데요. 정문에서 우측으로 가시면은 이와 같이 정문에서 우측으로 해서 가시면은 위쪽으로 해서 일 번이 일 공학관이고 삼 층에 전기과가 있습니다. 어, 팔 번 쪽에 보시면은, 어, 일 층에 산학협력과가 있고, 요 공간에, 어, 지금 영축룸이라는 그, 어, 회의실이 있는데 그 회의실에서, 어, 비콘으로 출결합니다. 비콘으로 출결하고 나서, 어, 일 공학관하고 이 공학관 사이로 이동을 해가지고 보시면 이쪽에 대학본부가 있고, 이쪽이 이제 삼 공학관, 이쪽이 사 공학관, 이쪽이 오 공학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어, 사 공학관 이 층에 있는, 어, 수배전 아이티 실습실에서 전기 관련 교육을 받으실 겁니다. 그럼 정문에서 우측으로 해가지고 쭉 가시면은 이와 같이 일 층에 함월관 일 층에 영축룸 있고, 그 영축룸을 소개해서 그, 어, 실습장까지 이동하는 경로를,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교 울산 캠퍼스 정문입니다. 정문 왼쪽에, 어, 경비실 있고, 왼쪽에 이제 교육, 그, 운동장이 있습니다. 가운데 대학본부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쪽으로 삼 공학관, 사 공학관, 그 다음에 이 공학관, 일 공학관 등이 있고, 이, 이쪽으로 쭉 가시면 오른쪽 끝으로 가시면은, 어, 함월관이 있습니다. 함월관 일 층에 산학협력처가 있고, 산학협력처 옆에 보시면은 영축룸이라고 해서 그쪽에서 어, 비콘으로 출결을 하고 이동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 공학관 삼 층에 어, 전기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공학관, 그 다음에 사 공학관, 그 다음에 삼 공학관, 그리고 무월관, 아, 무릉관, 그리고 대학본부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시면 이쪽이 함월관인데, 함월관 일 층으로 들어가시면은, 어, 산학협력자하고, 협력자하고 카페, 그리고, 어, 여-, 영축룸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쪽에서 비콘 출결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나중에 이제 울산 폴리텍 대학을 방문하시는 경우 이 동영상을 보시고 참조하셔가지고, 어, 방문하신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왼쪽과 오른쪽에 문이 있는데 오른쪽에 그 문이 열려 있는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겨 있는 거는 반대쪽 좌측에도 또 문이 있습니다. 어, 들어가시면은 일 층 왼쪽에 화장실 있고 이쪽 문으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산학협력처가 있습니다. 산학협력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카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영축룸 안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일 층 영축룸 안에서 그 비콘 출결을 한 다음에, 어, 사공학관 이 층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이 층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였습니다. 그럼 사공학관 이 층으로 이동하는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월관을 나가셔가지고 좌측으로 이어지는 건물과 건물 사이를 나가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왼쪽에 첫 번째 건물이 일 공학관, 그리고 왼쪽에 두 번째 건물이 이 공학관입니다. 그러면 일 공학관과 이 공학관 사이를 지나가시면은 전방에, 어, 운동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장 오른쪽에는, 어, 대학본부가 있고, 대학본부 오른쪽에 무릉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회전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전면에 보이는 부분이 삼 공학관이고 우측에 보이는 부분이 이 공학관입니다. 그럼 이 공학관 앞쪽에 보이시는 건물이 사공학관입니다. 사공학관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은 그 전기설비 실습실이 있고, 일 공학관에는, 어, 들어가서 좌측에 화장실, 그리고 좌측에 용접 실습실, 그리고 전면에 그리고 휴게실, 그리고 바로 우측에 계단으로 올라가시면은 이 층에는 시퀀스 제어실하고 각종 실습실하고 강의실이 있고, 그 다음 가운데쯤에 정-, 수배전 아이티 실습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사공학관을 통해 실습실 방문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좌측에 화장실이 있고 그 다음에 용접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강의실 및 휴게실이 있는데, 어, 점심 식사나 이런 것들을 이쪽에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휴게실이 이와 같이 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측에 계단 통해 가지고 위로 올라가시면은 수배전 아이티 실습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는 시퀀스 제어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이와 같이 수배전 아이티 실습실이 있습니다. 이 아이티 실습실에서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폴리텍대학교 울산대학교, 어, 아이티 수배전 실습실을 오시게 되면은 이와 같이 좌측에는 보호계전기 시험기가 열 대가 구비가 되어 있고, 우측으로는 수배전 설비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배전 설비는 첫 번째 LBS 판넬, 두 번째 MOF 판넬, 세 번째 PT, 네 번째 VCB 판넬, 다섯 번째 TR, 그리고 여섯 번째 ACB, 일곱 번째 고압기동반, 여덟 번째 정류기 판넬, 아홉 번째 MCC 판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BS 판넬 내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BS 판넬 내부는 이백이십을 받아서 삼백팔십으로 승압을 하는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고, 왼쪽은, 어, 이백이십에서 삼백팔십으로 승압하는 티알의 전원 쪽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내부 이백이십으로 busbar의 전원을 공급하는, 어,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상부에 보시면은 뒤쪽은, 어, 케이블 헤드, 그 다음에 LBS, 그 다음에 이 차 측에 피뢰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MOF 판넬 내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OF 판넬 내부는 영화 CT 삼십 대 오짜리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차 측에 고압 전력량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PT 판넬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T 전자내는, 어, 비알디용 파워 퓨즈 일 케이 일 암페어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차 측에 병렬로 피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이십사 킬로볼트 VCB 판넬에는, 어, 교육용을 위해서 지팜 일일오 에프아이 보호계전기와, 어, 비팜 삼천오백 에프엠 보호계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VCB 시퀀스가 형성되어 있으며, 어, 비츠로테크의 바이더, 어, 차단, 특고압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티알 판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알 판넬은 일 차 측의 씨오에스가, 그 다음에 이 차 측은 건식 변압기로 해서 일 차 측은 델타, 이 차 측은 Y 결선이 되어 있고, 우측에 이와 같이 피티 백 옴짜리 센서를 달아가지고 전면부에서 온도를 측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이와 같이 온도계가 달려 있어서 온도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에이씨비 판넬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비, 엠씨씨비, 에이티에스 판넬이 내장되어 있고, 전면부에 아날로그 보호계전기와 이엘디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씨지알, 유브이알, 이엘디, 오씨알, R상, S상, T상, 피티티, 씨티티 단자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이씨비 판넬 내부에는 상부에는 에이씨비가, 중간에는 에이티에스가, 밑에는 엠씨씨비가, 그리고 전면부에 아날로그 보호계전기가 설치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고압 기동반에는 브이씨비, 브이씨에스, 그리고 capacitor, 그리고 직렬 리액터, 그리고 방전 저항 등이 뒷면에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전면부에는 유브이알, 피오알, 오씨알, 오브이지알, 에스지알 계전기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씨엘알 장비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일, 상부에는 브이씨비가, 하부에는 브이씨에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씨엘알은 어, 전격량에 맞게끔, 어, 전압, 어, 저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류기 판넬은, 어, 디씨 전압을, 어, 배터리로 백업을 해서, 어, 판넬에 조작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상부에는 이와 같이 정류기 판넬이, 그리고 하부에는 각종 디씨 조작 전원이 공급되는 부하 측의, 어, 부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면에는, 어, 배터리 십이 볼트 아홉 개를 이용해서 백팔 볼트의, 어, 디씨 조작 전원을 공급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엠씨씨 판넬은, 어, 전면에서, 어, 엠씨씨 내부의 구성 등을 간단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정류기 판넬 뒷면에는 이와 같이, 어, 십이 볼트 배터리 아홉 개가 설치가 돼서 백팔 볼트의 조작 전압을, 어, 판넬에 공급할 수 있도록, 어, 제작되어 있습니다. 고압 기동반 뒷면에는 피티 그리고 리액터가 달려 있어서 리액터는 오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탭 중에 지금 육십오 퍼센트 탭을, 어, 정해서, 어, 전동기의 그 기동 시, 어, 리액터 기동을 통해서, 어, 감전압 기동이 가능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차 측에 보시면, 어, 제티씨티를 통해서, 어, feeder 쪽에 대한 지락 보호를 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어, 삼천삼백 볼트, 어, 십 케이브이알의 콘덴서가 내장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진상 콘덴서용 직렬 리액터 및 그리고 방전 코일 등이 그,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진상 콘덴서용 부분은 이와 같이 명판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영 점 육 케이브이, 십 케이브이짜리에 맞게끔 영 점 육 퍼센트짜리 직렬 리액터가 설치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방전 코일이 설치가 돼서, 어, 보통 오 분 이내에 자연 방전이 되는데 그거를, 어, 전압 디씨, 에이씨 오십 볼트 미만으로 빨리 방전이 될 수 있도록 방전 코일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씨비 뒷면은 이와 같이 되어 있고, 에이씨비 이 차 측에는 이와 같이 사십 대 오짜리 씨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에이티에스 뒷면은 이와 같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에이티에스 양쪽으로는 제티씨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제티씨티 이 차 측이 이엘디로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고, 어, 콘덴서가 설치가 돼서, 어, 티알의, 어, 역류를 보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티알 일 차 측에는 씨오에스가 달려 있어서 컷오프 스위치를 해서 이와 같이, 어, 각도가 십 도 이상의 각도로 인해 가지고 퓨즈가 끊어졌을 때는 자연적으로 탈락이 되도록 보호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티알 일 차 측은 델타 측, 그리고 티알 이 차 측은 Y결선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특고압 브이씨비 이 차 측은 이와 같이 튤립 형태로 바 형태로, 어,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특고압 씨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특고압 씨티는 지금 삼십 대 오짜리로 설치가 되어 있고, 어, 명판을 보시면 이와 같이, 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씨티 이 차 측은 이와 같이 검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서지 업소버가 이와 같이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씨비, 씨티, 서지 업소버를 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피티는 일 차 측에 한류형 퓨즈가 설치, 비한류형 퓨즈가 설치되어 있고, 이 차 측은 이와 같이 피티가 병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피티 명판은 이와 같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피티의 부담은 크지 않기 때문에 보통 비한류형 퓨즈는 일 케이, 일 암페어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영화 MOF 이 차 측을 보시면은 이와 같이 뒷면에서, 어, 영화 마크를 보실 수가 있고, 전면에서 삼십 도짜리 제품이고, 어, 칠십오 배 이상의 과전류 강도를 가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LBS, 어, 뒷면을 보시면 먼저 고압 케이블 헤드가 있고, 고압 케이블 이 차 측에 LBS, 어, 주접점과 아크 접점이 있고, 그 다음에 퓨즈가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그 뒷면으로 엘에이 자기해제형 타입이 설치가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어, 폴리텍대학교 울산 캠퍼스의 수변전 설비 내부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